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까지 수도권과 충청 등 중서부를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도 출근길 공기질이 좋지 못한데요. WHO 기준 전국의 오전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. 연일 탁한 공기에 호흡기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. 주말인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오 도로 오늘 아침보다 쌀쌀하겠고요. 모레 다시 기온이 오르겠지만 전국 곳곳으로 낮부터 저녁 사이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일 도, 세종 영하 이 도 안팎으로 시작해 낮에는 서울 삼 도, 세종 오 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지방은 속초와 강릉 영 도 안팎으로 시작해 낮 기온 육 도에서 칠 도 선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 이 도 안팎을 보이는 가운데 낮에는 광주 구 도, 부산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동해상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일요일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고 난 뒤 기온이 떨어지면서 평년보다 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